안녕하세요. 저는 지쿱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는 지쿠퍼 송신숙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 지쿱 제품을 말하면 친환경 무독성 제품입니다. 요새 모두 암 재발률이 많고 환경 호르몬이라든가 환경 무독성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런 제품을 모두 많이 찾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지쿱 제품은요, 친환경 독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모두 친환경 자연 제품으로 만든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저기 가성비가 또한 저렴하고요. 모두 친환경 제품을 좋은 건 알고 있지만은 가격 면에서 너무 비싸가지고 한 번은 먹을 수 있지만은 다시 두 번은 먹을 수 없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가성비가 또한 엄청 아마도 세계에서라도 제일 저렴한 제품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제품을 먹고 어, 허리가 많이 아팠는데 허리하고 무릎이가 관절이 좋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을 먹고 나니까 두 번만 먹었는데 금방 무릎이 관절이 딱딱 맞히던 것이 이상하게 맞히지 않더라고요. 저는 이게 여기에다가 혹시 뭐 다른 뭐 마약 같은 걸 넣지 않았나 이렇게까지 의심을 했거든요. 그런데 사실 알아보고 회사를 다녀서 어, 강의를 들어보니까 또 재료를 찾아보고 하니까 지쿱 제품은 다 검증을 거친 무독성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 제품을 너무도 좋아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고맙습니다.